광주시민이 만든 시민 구단 광주에프씨가 승전보를 울리며 일부 리그 잔류를 확정지었는데요. 그러나 심각한 운영난에 시달리고 있는 광주에프씨는 열심히 뛴 선수들에게 당장 다음 달부터 월급 줄 돈도 없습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승리의 여신은 광주에프씨의 편이었습니다. 부산을 이긴 광주는 이번 승리로 일부 리그 잔류 티켓까지 얻어냈습니다. 일부 리그 진입으로 돌풍을 일으킨 남기일호가 어렵사리 일궈낸 쾌거였지만 달콤해야 할 승리의 뒷맛은 씁쓸합니다. 승리 수당은커녕 선수들은 당장 다음 달인 십일월과 십이월 월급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금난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이겨가지고 확정 지었으니까 내년 거 좀 준비하면서 선수들 좀 내보내고 해야죠.
우리 광주 FC 그 선수 그 연봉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열두 개 클래스 구단 중에서 제일 지금 제일 평균적으로 보면 제일 좀 적습니다. 제일 적고 그래서 제일 열악하고.
예산 십사억 원이 모자란 상태로 광주시 지원금과 후원금 등으로 생활해오다 광주에프씨는 돈이 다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광주시는 가능성이 희박한 스폰서 확보에만 막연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형태는 민법상 주식회사고 구단주는 시장님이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보면 어 뭐 시에서 전적으로 이렇게 어떤 예산을 투입할 수 있는 어떤 성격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최근 광주시는 광주에프씨를 경영 진단하고 조직을 축소해 비용을 아끼겠다고 나섰지만 문제의 본질을 비껴가는 대책이란 지적입니다.
선수들이 과연 이 광주 에프씨를 대표해서 열심히 운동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가. 급여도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얼마나 이 축구에 대한 열정이나 광주에 대한 사랑이.
사만여 명의 시민주주가 모여서 광주 시민의 손으로 만든 광주에프씨. 광주시의 내년 지원액은 올해와 같은 수준에 그칠 예정이어서 내년에도 시민들은 광주에프씨 선수들의 투지와 오기에만 기대를 걸게 생겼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